우리는 그런 걸 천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 천재는 따로 있죠.
<laughs> 아, 그래요?
천재 섹시 폭탄 영케이님 계시지 않습니까?
아!
네.
<laughs> 예, 불꽃미남 하현상 씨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섹시 폭탄 영케이님.
<laughs> 야, 지금 이거 몇 개를 보내신 거예요?
영디.
지금 예,
<laughs> 네.
불꽃미남 씨?
네, 섹시 폭탄 영디. 네.
흠집 하나 안 나게 I'll hold you. 내 모든 게 다 망가져도 I'll guard you. 불안해하지 마, I'm here for you. 웃고 있는 나를 봐, It's all for you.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목소리가 이렇게
예쁘지? 또 있는데 근데 이렇게 예쁜 목소리로 그런 락 사운드를 소화해내지? 이게 저는 되게 신기합니다.
아, 저는 어떻게 이런 노래를 쓰나 저는 정말 늘 신기하죠.
어쨌든 예. <laughs> 아, 예.
네.
훈훈하네요.
정말, 네.
감사합니다.
천재 섹시 폭탄이십니다, 정말.
네, 불꽃미남 씨.
<laughs> 네.
<laughs> 그게 아니요.
아, 아닌데요?
그거 아닐 거예요.
아, 제가 읽어도 될까요?
1102님께서 뭐라 보내셨죠?
그 영디 오늘 완전 섹시 폭탄이에요.
그거는 256. 아, 예. 다른 분이 보내셨는데.
그거 인정입니다.
네. 아, 예. 제가 사실 그거를 오프닝부터 안 읽고 있었는데 끝까지 안 내리시더라고요, 우리 작가님께서.
아, 이게 그럼 계속 있었어?
예. 아, 예.
<laughs> 아, 오케이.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빵디 그거 알아요? 영디 별명 섹시 폭탄 된 거라고 하시는데 몰랐습니다.
예.
뭐 어떻게 섹시 폭탄이 어떤 거죠?
근데 진짜 저도 모르겠어요.
아, 그냥 놀리는 건가?
모르겠어요. 저 진짜 무슨 얘기인지 아까부터 막 저거 진짜 저는 저런 기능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러게요. <laughs> 뭐야, 갑자기 폰트가 커졌어.
진짜로.
<laughs>
이거 날라가 주세요.
제 쪽은 아니고, 예, 요쪽으로
제가 폭탄할게요.
한번 밀어보죠.
<laughs> 그러면은 저희 데이식스에서 저는 섹시 폭탄을 맡고 있고요.
오케이, 그쵸.
성진 씨는 뭐를 담당하고 계시죠?
제가 큐티 폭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어느 순간부터 저희 데이식스가 이런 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러게요.
예. 예, 현수막이 없어지면서 더 저것도 없어져야 할 것 같은 기분이 있는데, 어쨌든 문자 잘못 보낸 경험, 저거 맨 처음에 보낸 저분이 잘못 보낸 것 같아. 저분이 제 손끝에 있는 이거 좀 이렇게 좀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